아, 뚜루 말씀하신 건가요?
아, 뚜루요?
뚜루. 그러니까 제 이름이 따루인데 뚜루가 있었거든요.
예.
뚜루가 그 제 애완 우럭이인데요.
예. 아, 뚜루 지금 어디 있어요?
가게 곳곳을 장식하고 있는 애완 우럭. 뚜루는 원래 횟감이었습니다. 안주 재료로 배달되어 왔는데 눈빛이 달랐다고 합니다.
네.
아, 이게 뚜루예요?
뚜루예요. 이거 뚜루예요. 얼마나 이쁜데 저 눈이 저보다 더 커요. 보세요. 자연산 우럭인데 그래서 그렇죠.
자연산 우럭이에요 또?
양식하고 달라요. 색깔도 다르고 양식들은요 색깔이 조금 어두워요. 근데 얘는 좀 이렇게 약간 은빛이 나고.
횟감과의 사랑을 사람들 대개 이런 눈으로 봅니다.
이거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. 우럭을 키웠다는 거니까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.
따루씨는 진지합니다. 이름도 지어주고.
고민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그래도 저랑 가장 가까우니까 저랑 이렇게 비슷한 거 뭐 때루, 또루 뭐 있잖아요. 그래도 뚜루가 제일 이렇게 약간 노래도 뚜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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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있잖아요. 예, 예. 그래서 좀 기분 좋은 이름으로
루자 돌림이 따루 동생 뚜루. 성격도 활발하고 먹성도 좋았습니다.
밥 줄 때 제일 기뻤어요. 예, 그렇죠. 동영상을 찍으면요. 다 배고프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여기 수족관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손을 여기다 넣어요. 이렇게 밥 주겠다고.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손을 움직이면 그러면 이렇게 허허허허 그다음에 이렇게 또 떨어뜨리면 이렇게 빨리 먹어요. 너무 귀여웠어요.
정말 먹이를 따라 움직입니다.
냠냠냠 맛있다. 또 먹어.
전어가 제철일 땐 전어를, 연어 물이 좋을 땐 연어를 먹였습니다.
어머머머, 얘가 울었어. 그래서 저도 사실 애기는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왜 엄마들이 애기 아니면 할머니들이 애기한테 맛있는 게 먹이는지 알겠더라고요, 기분을. 왜냐면 얘네들이 잘 먹을 때 기분이 최고거든요. 또 안 먹으면 걱정이 돼요. 얘도 안 먹을 때가 있었거든요. 얘 왜 안 먹지, 왜 안 먹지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.
횟감이랑 구분이 되세요?
되죠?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. 응. <laughs> 글쎄요, 아마 제 눈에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하고 눈을 마주치는 것 같았어요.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뚜루 이렇게 뚜루한테 얘기를 했어요. 아이고 우리 뚜루 이뻐 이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저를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많이. 예.
수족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일하는 주방장님.
그 부처님한테 만난다 그러면 제가 죽고 난 다음에 되게 벌 받아야 될 사람이에요. 제가 하루에 한 10마리에서 100마리까지 물고기 죽이면서 살았거든요. 지금 이거 방어라고 하는 물고기인데 이 방어도 죽였잖아요, 제가. 근데 이 친구한테는 아무 의미가 부여가 안 되는데.
톡 쏘았던 가오리도 풍만했던 문어도 뚜루 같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
진짜 아이 컨택 한다니까요. 이거 보시면.
어,
보시면 진짜 보시면 나중에는 딱 바로 저를 봐요.
이렇게 빤히 쳐다보네요.
예, 딱 많이 파자 말씀해보죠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. 그러니까.
바로 이 자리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뚜루와 눈길을 마주쳤던 곳. 비극은 지난 2월 커다란 물고기가 들어오면서 시작됐습니다.
언젠가부터 뚜루가 여기 아가미 쪽에 그 상처가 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농어한테 기대기로 맞은 것 같아요.
뚜루의 상처는 소리 없이 깊어갔고
파이프 같은 거 이렇게 좀 얇은 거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로 항생제를 거기다 넣어가지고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.
따루와 주방장의 노력도 헛되이 보름 넘어 앓다가 뚜루는 세상을 떠났습니다. 뚜루의 마지막 길에 막걸리를 올렸습니다. 가족이 된 지 6달 무렵이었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같이 맨날 옆에 있었잖아요. 맨날 보고 미안해요. 작가한테 이거 얘기하면 울 수도 있다고 얘기했는데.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맨날 보고 갑자기 없으니까. 그러니까 또 슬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맨날 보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수족관도 없앴어요. 그 때문에. 생각이 많이 나니까.